오늘은 제가 책상 소개를 해보려고 하는데요. 컴퓨터도 없고 음, 옆에도 막 여러, 뭐 여러 개 새로, 새로 생기고 해서 소개를 해보려고 하는데요. 네, 책상도 소개하고 딴 데도 소개할 거라 어, 일단 좀 더러운데 치웠어요. 네, 먼저 저 책상은 어, 여기 이렇게 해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전, 어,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전부 다 미니어처. 여기도 미니어처고, 음, 여기도 미니어처고요. 네. 나머지는 전부 책들이고, 책구 뒤에는 네, 뭐 장롱이랑 뭐 그런 거 있고요. 네, 먼저, 먼저 얘는 달력이 있고요. 이 뒤에는 이렇게 보시면은 막 이런 식으로 있어요. 뭐 이거는 패딩턴 이런 식으로 있고, 이거는 화상과 어, 국제시장도 있어요. 국제시장 이런 식으로 얘를 들고 와서 wrapping도 됐으면서 쓸 수 있고, 제가 이런 거를 되게 좋아해요. 그래서 제가 영화관 간 김에 좀 많이 들고 왔고요. 근데 이걸로 하나 접었어요. 이렇게 패딩턴. 제가 제가 이런 걸 되게 좋아해가지고 좀 갖고 있어야 돼요. 그리고 여기에는 트리랑 마테가 있고요. 아, 얘는 안 나온 거. 그다음에 얘 보면은 이런 식으로 레진이 흡수가 안 되겠더라고요. 잘, 잘라서 쓰려고 하고요. 네, 얘는 면발통인데 제가 이걸로 하나 더 만들었는데 일단은 얘는 뭐 수제고요. 또 수제고 뭐 여기 물통, 물통 요, 이, 얘는 하나 있었는데 잃어버려가지고 하나 더 산, 하면서 산 거고, 어머, 얘는 그릇 만들 때 유용한 이런 집게틀 이렇게 꽃 모양 두 개 있고요. 네, 이런 식으로 이런 거. 그 다음에 이런 틴트, 틴트 제일, 제일 잘 쓰는 틴트들 뭐 이런 식으로 하나씩 놔두거든요. 틴트는 립스, 립글로즈 같아요. 뭐 그래도 틴트라니까. 근데 이거는 그릇 몰드 떠온 건데 덜 굳은 상태에서 빼가지고. 근데 여기는 뭐, 뭐 잡동사니들 여러 가지 있어요. 뭐 이런 것도 있고, 이렇게 쿨팩이나 냉팩이, 쿨팩이나 핫팩이고, 뭐 여러 가지 샘플, 화장품 샘플 뭐 이런 것도 있고요. 근데 얘는 레, 레인보우 룸. 제가 룸을 샀는데 되게 재밌어, 재밌고 잘 되더라고요. 팔찌도 예쁘고. 네, 이쪽을 보시면 여기 색연필 있었는데 그거 잃어버려가지고 학교에서. 네, 천점, 천점. 어, 여기 새로운 점은 여기가 없어졌더라고요.
그 천점 제가 천점을 진짜 아꼈어요. 왜냐면 제 엄마 아빠 뭐 이런 점토가 뭐 먹여 살려주냐 뭐, 뭐 그러면서 잘 안 사주시거든요. 근데 갑자기 엄마가 필요한 거 있으면 상담해서 돈을 주셔서 샀어요. 그 다음에 얘는 물감들 여러 가지 이런 색깔. 그 다음에 이런 지퍼백 두 개. 그 다음에 여기 액체류들, 액체류들 있고요. 얘는, 얘는 뽑기에서 걸린 거고, 얘는 이거 점토, 얘는 풀, 얘 수제 점토예요. 수제, 수제. 이거 변기도 있고요. 이거 거치대, 옛날에 쓰던 거치대, 뭐 이런 식으로 있습니다. 밴드도 있고, 뭐 걸스카우트 목걸이도 있고, 뭐 여러 가지. 어, 그다음에 여기 소개해볼 건데 여기가 좀 더러워요. 뭐 여기는 테이프도 있고요. 진짜 정말 좋아하는 것 같아요. 이런 식으로 네 가지가 있는데 하나 이백 원밖에 안 하는 거예요. 이거 편지지예요, 편지지. 엄마, 엄마, 엄마. 편지지인데 이게 좋더라고요. 근데 전 편지지보다는 너무 이쁘고 그래서 그냥 샀고요. 여러 가지 샀고요. 종류가 좀 더 더 있었어요. 근데 이런 건 토핑함들도 있고요. 이런 이상한 핀도 있고, 얘, 얘는 일본 이모한테 선물 받은 과자인데요. 얘는 저기 더 있거든요. 저기 축구공 밑에 깔려있어요. 동생이어서. 네, 여기 다이소에서 오늘 산 거 도일페이퍼랑 여러 가지. 그다음에 양면, 그다음에 얘 메, 엑소 메모지, 그다음 데코돌. 얘는 안 굳어요, 잘. 이런 식으로 이렇게 토핑한 여러 가지 이런 식으로 있습니다. 네, 여기에는 이거 학교 건데 잃어버렸었는데 찾았어요. 그리고 마스크, 마스크인데 이게 진짜 물묻힘 완전 잘 지워지더라고요. 그래서 혹시나 대비해서 여기 놔뒀고, 그다음에 얘는 미니 파우치인데 그냥 놔둔 거예요. 그다음에 얘는 동전. 동전이 지금 청소하다 보니까 되게 많이 나오더라고요. 그래서 여기 오십 원짜리도 있고요. 오십 원짜리, 백 원짜리, 십 원짜리 작은 거, 그다음에 십 원짜리 큰 거. 십 원짜리 큰 건 이제 안 만든대요. 이천 원. 어머, 이렇게. 오백 원짜리는 없어요. 오백 원 안 나오더라고요. 어머, 생활통제표 있어. 뭐 안 보이시죠? 네. 이렇게 서랍장이 있는데요. 네, 여기 잡동사니들, 이 짤주머니 이런 것도 있고 풀도 있고, 어, 여기 손톱에 붙이는 것도 있고, 닌텐도 칩도 있고, 지우개도 있고. 근데 여긴 수제 몰드인데 완전 못생겨가지고 이쑤시개. 근데 여기는 그 알 빼는 거예요. 핸드폰에 이거 필름 붙이고 나면 알 생기는 거 있잖아요. 공기. 그거 빼는 거고요. 네, 여기는 지르고요. 여기 좀 많이 써가지고. 네, 여기는 좀 비었어요. 여기는. 네, 여기 수제 점토들, 점토들, 얘도 수제 점토, 얘는 각종 점토를 다 섞은 거. 쌀, 샐러드 파우더, 그다음에는 교환할 때 받은 고춧가루 표현제입니다. 그리고 얘는 저 귀걸이인데요. 제가 귀를 뚫었는데 귀걸이 고정으로 귀가 막혀가지고 쓰진 않고 있어요. 제가 일곱 살 때부터 이, 이게 있었어요. 책상이. 그래가지고 이거, 이게 안 떨어지더라고요. 이게 몇, 일, 작년에 한번 떼, 한 뗐는데 어디 있는지 모르겠어요. 여기 메모지 있고 똥매, 그 다음에 음표 스틱, 그 다음에 이건 거 다이소에서 샀어요. 전부 다. 얘도 다이소, 얘도 다이소, 얘도 다이소, 얘도, 얘도 다이소, 얘도 다이소, 얘도 다이소, 얘도 다이소. 얘도 다이소에 파는 거예요. 그 다음에 밑에는 토핑함들. 진짜 토핑 좀 많죠? 이게 한 해서 삼십 개가 넘던가? 근데 여긴 미니어처 작품통인데요. 위에 그냥 집에 있길래 놔뒀고요. 이런 식으로 작품통이고 디아이와이 통, 이건 빈통. 얘는 여기 안에 인, 덤으로 받은 인스가 있고요. 제가 제일 사랑하는 담배사탕 하나 있고, 뭐, 뭐, 뭐 하나 남았어요. 먹던 거. 네, 오피피 대량, 그 다음에 이거 띠봉투 접은 거, 그 다음에 여기 스티커, 그 다음에 오마이봉, 그 다음 뒤에 포핑쿠킨 있고요. 음, 그 다음에 여긴 거치대 이렇게 자가 있었는데 다 사라졌어요. 만약에 자가 있었으면 이런 식으로 됐었겠죠? 어, 이렇게 해도 되겠다. 네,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할 수 있는 그런 좋은 거고, 여긴 엄-, 엄청 잡동사니가 있는 거예요. 네, 얘는 케이스예요. 제품 케이스. 여기 폴리머 있어요. 폴리머, 폴리머, 폴리머 클레이, 파티. 네, 이런 식으로 있고요. 밑에서 네, 위엔 책이라서 소개 안 할게요. 근데 밑에는 너무 더러워요. 손도 그래가지고 이런 식으로 있고, 저거 쓰레기통이랑 뭐 여러가지 학원 가방 뭐 여러가지 있고요. 침대 텅 비었어요. 여기만 지금 꽉 차 있고, 담요도 있고, 막 수건도 있고. 근데 뭐 누웠다 치면은 이런 식으로 되기 때문에 그렇게 불편하진 않아요. 그 다음에 얘는 뭐 잡동사니들, 그리고 쓰레기통이 하나 더 필요하더라고요. 그리고 하나 더 놔뒀고, 얘는 옷장.
네, 이런 식으로 막 거는 거 있고요. 또 밑에도 막 뚫을 수 있는 거, 그 다음에 서랍장 이런 식으로. 얘 살 때부터 딸려왔대요. 좀 드르근데. 네, 그 옆에 보시면 옆에 고리에 막 여러 가지 적혀있어. 수영 다닐 때 하는 가방이고 얘는 카드 지갑. 오천 원, 육천 원 있네요. 그 다음에 얘는 가방. 되게 이쁜데 좀 크요. 여기 잡동사니 가방도 있고요. 얘는 삼 학년 때까지 쓰던 가방이에요. 나는 완전 사 학년 때부터 미국 갔다 와가지고 삼 학년 끝나고 나서 미국 갔다 와가지고 딴 거 쓰고 있어요. 네, 이상으로 마치도록 할게요. 네, 봐주신 여러분들 너무 감사합니다. 네.